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1000만원 초반대에 탈 수 있는 럭셔리하면서도 가성비 넘치는 수입 SUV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럭셔리한 디자인과 내구성, 가성비, 안정성까지 너무나 좋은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HSE 럭셔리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한 흰색상 차량에 위쪽으로는 문루프 옵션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4륜 구동 시스템까지 완벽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구성, 가성비, 멋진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에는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렇게 럭셔리하면서도 도심형 SUV 차량이라고 말할 수 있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말도 안 되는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050만원, 1,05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HSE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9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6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판 교환 및 판금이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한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아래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9인치 휠이 잘 적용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펜더 깨지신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뒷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rear lamp와 LED 비상등 옵션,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고급 차량인 만큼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SUV 차량인 만큼 넓은 트렁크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정말 럭셔리하면서도 가성비 넘치는 이 차량을 1000만원 초반대에 준비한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렇게 럭셔리함을 더해주는 흰색 바디, 실내에는 고급스러움까지 더해주는 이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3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거 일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12만 6,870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립 모니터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paddle shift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디스플레이 옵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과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옵션, 아래쪽에는 오토 스탑 주행 모드 변경 버튼, 그 옆으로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기어 보시게 되면 이 차량만의 장점인 다이얼식 오토 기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에는 ECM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좀 더 넓은 개방감을 보여주는 문루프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SUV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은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디젤 엔진이라 어느 정도 소음은 있지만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랜드로버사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HSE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9월에 등록된 2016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6천 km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외판 교환 및 판금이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수리가 잘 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럭셔리하면서도 가성비 넘치는 차량, 오늘 저 효자카에서 1,000만원 초반대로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차량 관리 상태도 너무나 훌륭한 차량인데요. 전국 최저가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050만원, 1,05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